자, 전체 집합 U의 원소가 다음과 같이 주어졌고요. 이것의 두 부분 집합 A, B가 A는 다음과 같이 주어졌고 A랑 B의 합집합이 전체 집합이고요. A랑 A-B랑 교집합한 게 A랍니다. 자, 그랬을 때 다음을 만족시키는 집합 B를 구하시오, 이렇게 돼 있어요. 자, 일단 A랑 뭔가랑 교집합을 했는데 A가 나왔어요. A랑 무언가랑 교집합을 했는데 A가 그대로 나왔어요. 그렇다라는 것은 A가 무언가에 포함이 되어 있다, 이렇게 이제 보실 수가 있다라는 거죠. 자, 그러면 A에서 B를 뺀 거에 A가 포함이 되어 있다라는 건데, 자, A에서 뭔가를 분명히 뺐으면 A보다 작아져야 되는데 지금 포함이 됐다라는 거거든요. 그렇다는 얘기는 여기서 아무것도 안 뺐다. 그래야 A에서 아무것도 안 뺐으니까 A가 나와서 이제 여전히 포함이 된다, 이렇게 보실 수 있겠고요. 그러면 A에서 B를 분명히 뺐는데 아무것도 안 뺐다가 되려면 A랑 B의 교집합이 공집합이 되어야 뺄 게 없다가 되겠죠. 왜냐면 A-B는 A-AUB, 자, 이렇게 써주실 수 있단 말이야. 그러니까 A에서 교집합을 뺐다가 되는 건데, 교집합이 공집합이면 공집합을 뺐다라는 거니까 아무것도 안 뺐다가 되겠죠. 그래서 A가 되면서 A는 A에 포함이 된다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A랑 B랑 교집합이 공집합인데 합집합은 전체 집합이랍니다. 그렇다라는 얘기는 A의 여집합이 B가 된다라는 거 확인을 하시면 되겠고요. A의 여집합은 그러니까 B는 2, 3, 6을 제외한 4, 5, 7을 원소로 갖는다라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